자, 이번 문제는 극한 시간에 있는 A, B 상수값 찾아라 문제네. 자, 한번 볼까? X가 파이로 간대. X가 파이로 가고 저 극한이 3에 수렴했대. 자, 파이를 한번 넣어보자고. 자, sin 2파이 하면 0이지. 0분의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이거 우리 수학2에서 했던 개념. 기억나? 분모가 0으로 가는데 수렴했다. 결론은 뭐다? 분자도 0으로 간다. 기억해야 돼. 안 기억했으면, 까먹었으면은 꼭 이런 거 복습해놔. 계속 나오는 거니까. 뭐라고? 분모가 0으로 갔는데 수렴했으면 분자도 그 극한을 적용했을 때 0으로 간다. 자, 그래서 분자에다가 x를 파이로 보내면 이렇게 될 건데 너 역시 0이다. 0분의 0꼴로 돼야지만 수렴했던 개념이지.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린 이런 부분에서 보통 한 문자를 없애기 위해 b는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 파이 이런 식으로 해놓고 나서 <clears throat> 문자 하나 줄여서 가는 거였지. 자, 해서 얘를 여기다 대입했다. 거기서부터 출발해 보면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자, 치환도 바로 할까? 그게 낫겠다. 어차피 얘 지금 0분의 0꼴인 거잖아요. 그지? 그러면 우리는 x가 0으로 가는 극한식을 이용해야 되니까 x가 파이로 가고 있다는 걸 보면서 x의 파이를 빼놓은 게 0으로 간다 라고 쓰기 위해 이렇게 간다 이거야. 자, 그러면 x 자리에 대입해야 될 거는 t 플러스 파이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까지 해놓고 b는 이걸로 바꾸면서 x를 t로 치환한 식으로 출발을 해보자. 자, 그렇다면 limit t 입장에서는 이제 빵으로 갈 거고, 자, sin의 2x였으니까 x 대신 이걸 넣으면 2를 여기다 곱한 거지? 그럼 이렇게 쓸게. 2파이 플러스 2t. 선생님, 2파이 왜 씁니까? 혹시나 해서. 그지? 이따 뺄 거야. 주기니까 빼도 되지. 자, 분의. 자, ax니까 얘한테 a 곱한 거. 그럼 at 더하기 a 파이 이렇게 되고 플러스 b니까 얘를 더한다. 마이너스 a 파이 이렇게 되겠네. 자, 정리해볼까? 사인의 주기 2파이니 마음대로 빼도 된다. a 파이 a 파이 꺼지셨다. 자, 그리고 남은 걸 봤더니 t가 0으로 갈 때 sin 2t 분의 at야. 그럼 답이 뭐다? 여기 있는 2, 여기 있는 a 해서 그냥 2분의 a로 수렴했다. 이렇게 빠져나오시면 된다 이거야. 자, 근데 그게 3이었대. 자, 네가 3이라는 말이 a는 6이었다. 그럼 b는 여기다가 넣어보면 되겠지? 따라서 b는 마이너스 6 파이였다 하면서 끝난다 이거야.